루마니아의 시기쇼라에 다 잘 도착을 했고, 그 다음에 시기쇼라 투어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호원일기입니다. 저는 지금 루마니아의 시기쇼아라라는 동네에 와 있고요. 이번 영상은 뭐 제목이랑 썸네일에서 알 수 있듯이 시기쇼아라를 한 바퀴 쭉 돌 거예요. 사실 시기쇼아라, 시기쇼아라라는 동네가 정말 작은 동네거든요. 세 시간, 네 시간이면은 모든 것을 다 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렇지만 저는 좀 특별하잖아요. 여기서 일 박을 하면서 있는 것을 다 보고 갈 거예요. 시기쇼아라 이거 관광명소 투어의 첫 번째 장소는 이 학생의 계단이라는 곳입니다. 학생의 계단. 이 학생의 계단이 뭐 유명한 이유는 그냥 계단인데 저 뒤에 보시는 것처럼 계단 위가 터널처럼 이렇게 뭐 둘러싸져 있어요. 하여튼 그런 특징이 있기 때문에 여기 학생의 계단, 여기가 유명하고, 그 다음에 이 계단이 저 언덕 위에 있는 교회랑 학교를 연결됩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여기로 걸어 다녔기 때문에 이런 말이 붙었고요. 이 계단은 천육백사십이 년에 만들어졌다고 해요. 엄청나게 역사가 오래된 곳이죠. 네, 그래서 이 학생의 계단 먼저 올라가 볼게요. 예, 참고로 이 계단은 원래 총 삼백 개였는데 이제 백칠십오 개가 됐다고 합니다. 그 이유는 저도 잘 모르겠어요. 네, 가이드북에 적혀 있지 않습니다. 원래는 이 계단에서는 악기사들의 연주가 항상 울려 펴진다고 했는데 왜 안 퍼지죠? 아침 열한 시 정도면은 있을 법한데 사람들? 아이고야, 아, 힘든데? 아, 근데 생각해보니까 우리 학교, 우리 학교 본관까지 올라가는 그 계단이 총 백팔 개인데, 아, 이게 그거보다 높은 거구나. 아이씨. 조선대학교 본관 거기까지 올라가는 게 백팔 계단이거든요. 물론 신입생 시절에만 거기 올라갈 일이 있었지 그 이후로는 그 계단을 탈 일이 없었지만 한 오월 달에 그 계단 오르던 끔찍한 기억이 있긴 합니다. 아이고야, 다, 다 올라왔습니다. 이렇게 높아요. 어라? 음악 소리가 나긴 하는데 이거는 악기사들의 음악 소리가 아닌데? 아, 이거 그냥 고등학교구나. 아, 이 위에 실제로 학교가 있네요. 그냥 점심시간이라서 학교 때 뭐 노래 틀어놓는 건가? 쉬는 시간인가? 아, 어쩐지 학생들이 많더라고. 나는 학생들 뭐 현장 체험학습 온 줄 알았지. 그냥 고등학생들 그냥 있는 거였구나.
아, 그 다음에 이게 산상교회구나. 이게 언덕 위로 올라가면은 여기가 산상교회인 것 같습니다. 아, 근데 내가 생각하던 좀 관광지스럽지가 않아. 아니, 너무 약간 급식들이 너무 많아. 아, 사실 급식들이 막 계속 말 걸고 있긴 하거든요. 카메라 보고 그냥 나 유명해지고 싶다 뭐 이런 식으로 <laughs> 말을 거는데 내가 원하던 분위기는 아니에요. 그리고 관광객들도 많을 줄 알았는데 관광객이 많지도 않아. 자, 아무튼 이게 네, 산상교회입니다. 산상교회. 뭐 정확히는 뭐 이 우리 가이드 책자에는 언덕 위의 교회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이 교회 내부에 들어갈 수 있다는데 들어갈 가치가 있을지 모르겠네. 아, 왜냐면 돈을 팔 레우를 내고 들어가야 된다는데 그렇게까지는 하기 싫은데. 아, 들어갈 수 있구나. 십 레우? 들어가 봐. 아,
Information in what language?
아, English please.
We have different. Japan. Where are you from?
아, South, South Korea.
Korea. You have
어, you have Korea? 아, Korea? 아, okay. 아, 아, okay.
inside, down the stairs, we have a crypt.
Yes. Yes. 아, 클립. 아, 아.
Photo, photo is okay.
아, 오케이, 오케이. Thank you. 자, 한국어 책자도 있습니다. 이천십이 년도에 해석이 된 거라고 합니다. 이천십이 년 사월 이곳을 방문했던 허 부부가 번역했습니다. 이 책자에 의하면은 천오백이십오 년에 건설이 완, 완성됐대요. 오씨, 이거 뭐야? 저기 내려가도 되는지 안 되는지 모르겠어. 이 계단을 여기 사람들이 내려가시길래 저도 한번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게 뭐야? 아, 이거 앞에 서 있던 사람이 crypt라 그랬거든요. 이거 관이네, 이거. 어, 아, 이해했다. 지금 이것만 이렇게 뚫려 있는 거지 이것도 나머지 다, 다 이거 공동묘지인 것 같은데? 이게 다 관 들어있는 건가 보네. 이것도 봐봐. 여기도 이런 거 있잖아. 음.
엄청 오래된 교회인데도 굉장히 정교하게 잘 지어져 있네요. 저 위에 대형 오르간 같은 것도 있고, 저 오르간, 저거. 이 정도면 됐다.
Adela o semnat. Uite, thank you.
아, 아, 오케이. Thank you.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그 다음에 시기쇼아라 오면은 확인해 봐야 되는 게 있어요. 그게 아홉 개의 탑이 있거든요. 그 아홉 개의 탑을 전부 다 하나하나 찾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그래서 여기 산상 위의 교회 바로 앞에 있는 이 탑의 이름은 밧줄공의 탑입니다. 밧줄공의 탑. 이게 그 아홉 개의 탑 중에서 시계탑이 제일 유명하긴 한데, 시계탑은 저 딴 곳에 있어서 좀 이따가 갈 거고요. 언덕 위의 교회 옆에 있는 게 이 밧줄공의 탑입니다. 또 다른 탑들 찾으러 갈 거예요. 다른 탑들도 찾고 시계탑도 찾고 그런 식으로 할 건데, 오씨 뭐야, 깜짝이야 깜짝이야. 이렇게 애처롭게 있냐. 일단은 방금 올라왔던 그 학생의 계단 있잖아요. 거길 다시 내려갈 거예요. 거기 내려가서 총 네 개의 탑을 지금 일단 봐보겠습니다. 진짜 이 올라온 거를 씨, 다시 내려가다니. 씨. 시기쇼아라 이 약간 뭐라 그러지? 중심지? 중심지 자체가 그냥 언덕 위에 있거든요. 근데 그 언덕 위에서 또 계단을 타고 올라가서 제일 언덕 꼭대기로 올라간 거예요. 저 언덕의 높이가 사백이십오 미터인가 그렇다는데, 아무튼 언덕 위의 언덕 꼭대기로 올라가야 저 교회, 저 교회 같은 걸 볼 수 있다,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되세요. 그리고 사실 시기쇼아라 이 내부에 있는 그 관광 명소들 같은 경우에는 동선을 짜서 이렇게 움직일 필요는 없어요. 지도 보고 발 가는 대로 가면은 됩니다. 그래도 시간은 충분해요. 관광 명소들이 다 오밀조밀 모여 있어요. 물론 저는 동선을 짰어요. 동선을 짠 이유가 제가 영상 편집하는 그 편집점도 잡아야 되고 이러기 때문에 전 동선을 짜긴 짰지만, 굳이 지금 제가 다니고 있는 이 영상의 동선대로 다닐 필요는 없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두 개의 탑이 더 있습니다. 푸줏간의 탑과 모피상의 탑이라고 하네요. 그래서 왼쪽으로 꺾으면 두 개가 나와야 하는데, 자, 이론상 여기 있어야 되는데 정육점의 탑은 여기 없고, 저게 이제 모피상의 탑인, 탑인가 봐요. 네, 이게 모피상의 탑이라고 하는데, 참 역시 시티 투어는 어려워요. 예, 푸줏간의 탑, 모피상의 탑 두 개 본 걸로 칩시다. 다음으로 또 탑을 보러 갈 건데, 그 탑은 무두공의 탑과 양철, 양철공의 탑? 그거로, 그거 또 찾으러 가겠습니다. 아, 근데 여기 시기쇼라는 진짜 이 바닥이 어떻게 이런 걸로 아직도 해놓지? 아스팔트 바닥이 아니라 돌밭이야, 돌밭. 돌바닥? 이걸 돌바닥이라 부르나? 아무튼 그거야.
여기가 탑이라는데 여기가 무두공의 탑과 양철공의 탑이 있다고 해요. 저게 이제 무두공의 탑인 것 같은데, 네, 지금 긴급 공사를 하고 있다고 아, 표지판에 붙어 있어요. 그리고 양철공의 탑도 여기 있어야 되는데 양철공의 탑은 안 보이는데? 하여튼 이론상 여기 있어야 했기 때문에 무두공의 탑과 양철공의 탑도 본 것으로 칩시다. 그럼 총 몇 개 봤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네 개 남았네요. 네 개. 저는 이 관광 명소를 이렇게 보는 거랑은 제 이제 능력이 좀 안 받쳐주는 것 같아요. 막 저는 뭐 체험을 하고 이렇게 해야 영상이 좀 잘 나오지, 이렇게 단순히 뭐 이렇게 뭐 찾아다니는 거? 이거는 생각보다 좀 실력이 좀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런 영상을 찍는 건. 네, 그 다음에 이쪽으로 쭉 나오면은 여기에 이제 시계탑이 있습니다. 네, 사람들이 가장 많이 몰려있는 곳이 시계탑이에요. 양쪽 모서리에 작은 탑들이 있죠. 여기도 있고 저쪽으로 넘어가면 또 작은 모서리들이 있습니다. 저 모서리들이 시의회의 법적 자율권을 상징한다고 하네요. 그 다음에 여기 어 이렇게 좀 오르막길 쪽에 있는 시계가 있거든요. 여기 그냥, 그냥 이쪽 시계, 시계가 총 두 개 있는데 여기 있는 이 시계 옆에 있는 이 인형들 있잖아요. 이 인형들은 평화 정의의 신 인형과 낮과 밤을 의미하는 두 천사의 인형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또 반대쪽으로 가보면 또 시계가 있거든요. 그 시계에도 또 의미가 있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내리막길, 내리막길로 내려가는 곳이 있어요. 여기 내리막길로 내려가면은 이제 이쪽에서 시계를 또 볼 수 있습니다. 저 뒤쪽에 시계 보이시죠? 네, 이쪽 시계, 이 시계 옆에는 이렇게 또 인형이 있죠. 이 인형은 요일을 의미하는 일곱 개의 그 인형들이네요. 일곱 개의 신 인형들이래요. 아무튼 이 시계탑도 아홉 개의 그 탑 중에 하나에 속하고요. 그리고 시계탑이 가장 유명해요. 왜냐면 지붕 색깔도 특이하고, 그리고 막 시계도 특이하고, 시계 옆에 있는 인형들도 특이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냥 가장 관광객이 많다? 그거는 무조건 시계탑입니다. 시계탑을 등지고 조금만 가다 보면은 대장장이의 탑이 나옵니다. 네, 이게 대장장이의 탑이고요. 네, 이게 그래서 오늘 보는 일곱 번째 탑이네요. 네, 이것이 대장장이의 탑입니다. 네, 진짜로 탑들이 각자 모양이 다 달라요. 근데 다 다르긴 한데 비슷해. 그냥 뭐 시간이 되고 재밌으면은 이렇게 탑 전체 다 찾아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 난 솔직히 흥미가 떨어지고 있긴 한데, 근데 이제 탑 두 개만 다 찾으면은 뭐 다 찾는 거니까 나는 다 찾도록 하겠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추워. 목이랑 귀라도 따뜻하게 해줘야지.
어우. 자, 다음 장소는 시기쇼아라 요새를 갈 거예요. 시기, 시기쇼아라 요새. 아니, 참고로 이 시기쇼아라는 요새 도시의 역할을 했었어요. 시기쇼아라가 헝가리한테 넘어갔던 적이 있었는데, 헝가리가 이제 국경 방어를 하기 위해서 이 시기쇼아라를 요새 도시로 삼았다고 합니다. 여기 지금 이게 시기쇼아라 시청이거든요. 이 시청을 왼쪽으로 끼고 쭉 돌면은 네, 요새가 나옵니다. 요새의 역할을 하기 위해서는 앞에 강이 있고 언덕 위에 있으면은 그게 요새의 역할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여기 보면은 앞에 강, 강이 흐르죠. 네, 강이 흐르고 지금 이쪽은 언덕 위에 있죠. 그러기 때문에 요새의 역할을 한다고 볼 수 있어요. 네, 여기 뭐 이렇게 성벽, 이렇게 성벽 보이죠? 네, 이게 다 요새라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나머지 두 개의 탑도 찾으러 갈게요. 두 개의 탑으로 가는 길에 중간에 하나 설명해 드리자면은 이 흰색, 이 흰색 큰 건물은 도미니카 수도원입니다. 천오백오십육 년에 건립됐다고 합니다. 그 외에는 무슨, 무슨 고딕 양식 살라살라 하는데 저는 그 예술에 관련된 그런 지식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네, 그건 스킵하고 그냥 천오백오십육 년에 만들어졌다, 이 정도만 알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뒤쪽에 있는 게 로마 카톨릭 교회예요. Saint Joseph Church랍니다. Saint Joseph Church 바로 앞에 보면은 이 탑이 있어요. 이 탑의 이름이 제화장의 탑. 제화장이 뭔 뜻인지 모르겠으나 제어의 화장이거든요. 그래서 제화장의 탑이라고 합니다. 이 표지판을 보면은, 이게 보면은 털눌 이렇게 써져 있거든요. 털눌. 털눌 저게 탑이라는 뜻인 것 같아요. 왜냐면은 제가 갔던 탑들마다 다 털눌 뭐시기 이렇게 써져 있었어요. 털눌 땡땡이면은 탑 땡땡, 약간 이런 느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탑을 하나 보러 가자면은 이게 그 탑인 것 같습니다. 이거는 이름이 제단사의 탑, 제아이, 제단사의 탑이라고 하네요. 여기도 보면 써져 있죠. 털, 털눌 크로이토일러. 뭐라는 거야. 아홉 개의 탑 중 마지막 탑이고 제단사의 탑입니다. 네, 아무튼 이래요. 근데 이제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할, 할 거긴 해요. 지금 제가 시기쇼아라의 모든 것을 다 본 게 아니에요. 지금 시기쇼아라의 관광 명소 중에서 드라큘라와 관련된 거 빼고는 전부 다 본 겁니다. 드라큘라와 관련된 거는 제가 같이 묶어서 영상을 찍고 싶어서, 그래서 제가 사실 영상 돌아다니면서 드라큘라 관련된 명소들도 지나치긴 했는데 그거 그냥 싹 다 무시하고 찍긴 했거든요. 아무튼 최종적으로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관광 명소를 찍는 거 관련해서는 그렇게 소질이 있는 것 같진 않아요. 저도 정신이 없고 뭐라 하는지 이거 보시는 분들도 이해를 잘 못할 것, 못할 것 같긴 한데, 근데 만약에 혹시나 시기쇼아라에서 여행을 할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이런 느낌이다 정도만 참고하시라고 제가 이 영상 찍어서 올리고요. 다음 영상은 제가 드라큘라 관련된 영상을 찍을 거예요. 드라큘라 관련된 그런 장소들을 다 방문해서 이것저것 하는 그런 영상 찍을 거니까 다음 영상은 꼭 기대해 주시고, 아무튼 오늘 시기쇼아라에서 관광 명소, 물론 드라큘라 관련된 거 빼고 돌아다니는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